이런 일교차에선 그냥 싹으로는 안 되죠. 녹수농원에서는 되죠. 심은 적, 키운 적, 따본 적, 이제 2년차. 오래도록 포도싹. 이제 다른 건 못 심겠다.
안녕하십니까, 녹수농원입니다. 오늘은 샤인머스켓 싹이 잘 안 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겠습니다. 샤인머스켓이 요게 다 눈마다 하나씩 나와야 되는데 요 아상 처리를 다 했습니다만은 이쪽에 이제 눈이 여기 안 나오고 이쪽 끝에 눈이 이렇게 나와서 이 끝에서 자라는 거를 지금 이제 이 중간에 이게 안 나오게 되면은 이게 전체가 다 바란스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끝에서부터 나온 거를 쥐 따줬습니다. 그래야 여기서 다시 시작해 가지고 요게 세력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서 순이 나와야 이게 내년도에 이제 포도를 달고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력이 양분 저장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원래는 요걸 절단은 해줘야 되지만 지금 절단을 하면 요 양액이 수관을 통해서 일로 잘 빠지기 흘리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자르지 못하고 요거를 눈을 다 따준 겁니다. 그래야 이게 저기 물이 안 흐르지, 이거를 여길 지금 세력이 약하다고 그래서 요걸 가위로 잘라주면 일로 저 수액이 다 빠져서 여기에 그 양분들이 이 순으로 나와야 되는데 이 순으로 나오질 못하고 일로 다 빠지게 되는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지금 순이 안 나왔던 게 이제 지금 다시 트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세력이 이제 여기까지만 순을 놔둬 가지고 그래서 요만큼을 다 따준 겁니다. 순을. 그래서 이제 겨울 같으면은 요거를 저걸 하면은 전정가위로 요걸 잘랐지만은 지금은 자르는 시기가 늦어 가지고 자르게 되면 요 수액이 다 빠져 가지고 내가 요걸 저 순만 잎만 다 따준 겁니다. 그래야 양액이 일로 유실이 안 되고 일로 양분이 축적이 돼서 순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포도 송이를 이렇게 순이 캠벨 같으면 바로 발아되면서 이 포도 송이를 물고 나오는데, 이 샤인머스켓은 한 잎, 두 잎, 세 잎 여기에서 이제 송이를 물고 나오게 되네요. 올해는 이게 날씨가 4월 초에 이제 너무 더웠다가 또 이상기후로 또 날씨가 춥고 하니까 이 송이를 제대로 못 물고 나오고 있네요, 지금. 그래, 이 날씨가 좀 따뜻해야 되는데 좀 아침 날씨가 뭐 여기 영상 막 5도 이렇게 떨어지니까 제대로 이 지금 송이를 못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샤인머스켓이 이 추운 지역에선 상당히 어렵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요 샤인머스켓이 요 2년 됐는데, 2년 차인데 지금 뭐 이 정도 키워 가지고 3년 차 되면은 이제 저 끝까지 한 3, 4m 충분히 나가서 열매가 다 마디마디 다 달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저희가 요 샤인머스켓 키울 때 날씨가 일단은 따뜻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요 시비 비료를 적당히 잘 줘야지, 그렇다고 너무 많이 주게 되면 또 이게 웃자라 가지고 요 마디 사이가 그냥 길쭉길쭉하게 나가게 되면 그만큼 이 마디 사이가 너무 길면 안 됩니다. 한 20cm 정도, 15cm에서 20cm 정도 마디 사이가 돼 가지고 여기서 이제 두 송이 이렇게 물고 나와야 요게 제대로 크는 겁니다. 그래 비료 같은 걸 많이 주면은 이 마디 사이가 길게 되고 이게 나무가 열매를 또 너무 비대해지면은 못 물고 나옵니다. 이게 또 화진 같은 게 생기고, 그래서 비료도 될 수 있으면은 너무 많이 주지 말고 이제 적당히 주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거는 지금 눈이 이제 노랗게 지금 이게 그 냉해를 입은 것 같습니다. 나와 가지고 추워 가지고, 그래서 요런 거는 어차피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 요런 걸 해보면은 냉해 입은 건 이렇게 돌리면 잘 돌아갑니다. 이게 그러니까 줄기가 그만큼 이제 죽어가는 거죠. 이런 거는 안 돌아가는데 요거는 잘 돌아갑니다. 이거. 그래서 이건 벌써 죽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날씨가 이상하게 아침에 춥고 낮에는 덥고 하다 보니까 이것도 지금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한 뼘 이렇게 자라다 보면은 요게 이제 그 지네발이라고 이렇게 줄기가 뻗어 나오는데, 그게 포도 한 송이의 힘을 발휘하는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렇게 뻗어 나가면서 그 지네발이 이제 감기고 그러는데 그걸 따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안 따주게 되면 그만큼 이 포도로 가야 될 영양분이 그쪽으로 뺏기게 되면 포도송이가 자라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해야 되고, 또 이게 제가 이제 지금 이게 그냥 노지에다 심다 보니까 이게 비닐하우스는 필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샤인머스켓이 너무 이게 추운 곳에서는 아무래도 더디 나오고 싹이, 그래서 이게 비닐하우스를 꼭 세워야 이게 제대로 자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관수, 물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이게 지금 일찍 줬어야 되는데 물을 올해 이제 제가 좀 바쁘다 보니까 이제 물을 제때에 못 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늦게 이제 싹이 튼 겁니다. 이게 지금 벌써 한 뼘 이상 자랐어야 되는데 이제 너무 늦게 나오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눈들이 제대로 못 트고 이렇게 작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물이 상당히 이게 중요하다는 거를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샤인머스켓이 상당히 좀 캠벨보다는 키우기가 좀 까다롭네요. 키우다 보니까. 그래 이제 저도 이걸 심으면서 많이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아, 이 우리 지역에서는 어떻게 키워야 되겠다. 이런 게 많이 이제 발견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이 샤인머스켓을 심으려면 필히 하우스나 비가림을 해야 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여기는 아까는 노지에서 그 싹이 잘 안 나왔는데 요거는 그래도 비가림을 한 곳이다 보니까 지금 한 뼘 이상 자랐습니다. 그래 여기는 이렇게 포도송이를 이렇게 물고 나왔습니다. 이 포도가 이렇게 저기 싹이 올라오면서 이렇게 포도송이를 물고 나온 겁니다. 이래야 정상인데 아까는 그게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비가림을 안 해가지고 포도가 아직 이렇게 송이를 못 물고 나온 겁니다. 그래 요게 샤인머스켓 송이가 이렇게 멋있게 나왔네요. 그래 여기 옆에 보면은 이제 요게 지네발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이제 송이가 아닌데 이렇게 저 감고 올라가는 그 힘을 이게 이제 줄기가 자라면서 의지할 때가 있어야 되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렇게 지네발이라는 그 줄기를 저 감고 올라가려고 이게 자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힘이 이 포도송이 하나 키우는 힘이 얘네들이 양분을 뺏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순을. 예, 요렇게 순이 이렇게 나온 거 요런 거를 따줘야 요 송이에 힘을 실어 가지고 송이가 크게 자라는 겁니다. 이렇게 송이 이렇게 지네발 요런 거를 따줘야 요 송이가 크게 자랍니다.